우울할 때의 기도. 오 주님, 생기가 모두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. 몸은 긴장되어 있고 마음은 근심으로 가득합니다. 생의 의지도 힘도 없습니다. 걱정을 진정시킬 수도 없고 사지를 편히 쉴 힘도 없습니다. 어두운 생각들은 끊임없이 제 마음을 점령하는데 맞서 싸울 능력도 없습니다. 참나무가 폭풍에 넘어지듯 우울한 생각이 제 영혼을 넘어지게 합니다. 풍랑이 배를 흔들듯 비참한 심정이 제 영혼을 흔듭니다. 집의 기초가 흔들리듯 제 인생 전체가 먼지로 흩어질 것 같습니다. 친구들은 더 이상 저를 찾아오지 않습니다. 주님은 제 신앙의 친구들을 쫓아내셨습니다. 교회도 저를 버렸습니다. 식물들은 더 이상 저를 위해 꽃을 피우지 않고 나무들은 더 이상 저를 위해 잎을 내지 않고 새들은 더 이상 제 창가에서 노래하지 않습니다. 제 신앙의 동료들은 나태한 죄인이라고 저를 정죄합니다. 주님, 제 영혼을 들어올려 주시고 제 몸을 회복시켜 주소서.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우스 삼백이십구 년에서 삼백팔십구 년 고대교회 교부.